안녕하세요. 찬 공기가 느껴지는 요즘 따끈한 차돌박이 된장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준비합니다. 호박 납작납작하게 썰어줍니다. 양파 반개도 작게 채 썰어 줍니다. 대파도 동글동글 삭둑삭둑 썰어 줍니다. 찌개의 국물을 구수하면서도 진하게 만들어주는 감자 반으로 잘라서 먹기 좋게 납작하게 썰어주고요. 잠시 집 나간 감자도 데려오고요. 삭둑삭둑 썰어줍니다. 매콤함으로 찌개의 맛을 한층 더 올려주는 청양고추 송송 썰어주고요. 냄비에 차돌박이 넣고 된장 1스푼, 고춧가루 3분의 1스푼, 고추장 2분의 1스푼, 마늘은 부족한 1스푼을 넣어서 중약불에서 볶아줍니다. 고기가 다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그래야 찌개를 끓여 놓았을 때 고기의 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충분히 볶아졌으면 쌀뜨물 3컵 넣어주고 썰어놓은 호박, 감자 넣어주고 표고버섯가루 작은 차스푼으로 2분의 1스푼 넣어서 한번 저어준 다음 뚜껑을 닫고 중불에서 10분간 끓여줍니다. 썰어놓은 대파, 청양고추를 넣어서 한 번 더 끓여주고 집집마다 간의 세기가 다르니 간이 부족하다 싶으면 된장을 조금 추가하시면 됩니다. 발효식품으로 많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된장으로 찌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